이봐 해봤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들꽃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변비는 원인부터 해결하자 이런 제목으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 신체가 건강할 때는 그 신체의 어떤 부분들이 뭐 소중하게 생각을 잘 못합니다. 그러다가 그 신체의 일부가 고장이 나면 그때서 그 신체의 그 소중함을 아주 뒤늦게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그 중에서도 변비는 좀 어떻습니까? 특별하게 더 소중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지금 변비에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은 여러분이 아는 한도 내에서 안 해본 것이 있을까요? 뭐 드시는 것, 운동, 뭐 여러 가지 요법들 대부분 해보지 않았습니까? 잘 됐습니까? 예, 그러면 다행, 다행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참 쉽지가 않습니다. 변비는 단순히 섬유질만의 문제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병이 하나인데 약은 백 가지다. 이런 말도 있죠. 이 변비를 두고 하는 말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정말 변비에 딱 걸리면 꼼짝달싹 할 수 없는 그 고통의 괴로움, 배변의 그 어려움, 문제, 피해 나갈 길이 없죠. 사람은 먹어야 되고 소화해야 되고 배설하는 게 사이클의 기본인데 그것이 이제 한쪽이 망가지게 되면 이제 올 수도비지, 올 수도비지 않습니까? 변비는 일주일에 두 번 내지는 세 번 이상의 화장실을 가야 된다, 이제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은 고사하고 한 번도 못 간 사람도 많이 있고요. 뭐 일주일이 뭡니까? 십 일에 한 번 이제 갔다는 분들도 계시고, 또 심하신 분들은 이십 일 만에 갔다, 이제 그런 분도 계신, 계신 것을 봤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그 스트레스와 그 몸의 어떤 그 어떤 우울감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심각한 어떤 마음의 짐들을 지고 있는 것들을 봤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처음 제목에 말씀드렸듯이 변비는 원인부터 바로잡자, 뭐 해결하자, 이런 논리로 여러분들을 한번 설득시켜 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봐 해봤어?
어, 저처럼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면 뭐 귀에 익숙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현대그룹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님이 하신 말씀이죠. 뭐 실수는 있어도 실패는 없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셨고요. 근데 그분은 보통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그 생각의 너머의 어떤 생각들을 하신 분이지 않습니까? 어, 변비라는 것도 여러분 안 해보신 것이 별로 있으신가요? 뭐 사과, 키위, 청국장, 뭐 미역, 다시마, 자전차피, 뭐 운동, 병원 치료, 예, 거의 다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럼 그 너머의 것을 한번 오늘 읊어보겠습니다. <laughs> 예, 이거 해봤어? 예, 이걸로 변비가 해결된다면 정말 놀라운 일이겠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말하는 변비라는 정의는 우리가 먹으면 위장에서 또 십이지장에서 통과해서 일정한 시간을 통해서 배설되는 것, 이것이 이제 사이클이잖아요. 근데 그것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정체됨으로 해서 그것에 수분이 빠지고 말라서 나가지 못하는 상태, 이것을 변비라고 정의를 할 수 있겠죠. 우리의 장은 약 칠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장이 그냥, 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주름으로 접혀져 있고 그 안에 내면은 밋밋한 부분이 아니라 아주 솜털로 융모의 형태로 솜이불로, 어, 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더 잘 아시죠? 그 이, 이런 이제 모양에서 숙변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뭐 일주일, 뭐 열흘 이렇게 머문다면 어떤 상태가 만들어지겠습니까? 내부에서. 자, 우리가 하루에 세 번씩 양치질을 하죠. 양치질을 해도 어, 치아 깊은 곳에 있는 칫솔질이 닿지 않는 곳에 음식 찌꺼기가 쌓이고, 그게 쌓이면 나중에 치석의 형태로, 이제 그것을 떼어내려면 치실이나 스케일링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것을 떼어내는 어떤 그런, 어, 방법을 쓰지 않습니까? 우리 장에 있는 숙변도 우리 안에 오래 머물면서 그 장 내부에 있는 그 융털, 융모를 코팅을 시키기 시작하겠죠. 요것에 뭐 질문이 있, 있겠습니까? 예, 그런 형태로 가겠죠. 치아에 치석이 끼는 것처럼 우리 융모에 때가 끼어서 정체됨으로 해서 이것이 코팅된다면 이것을 벗겨내지 않는 일시적인 식품의 섭취 또는 유산균의 복용으로 일시적인 것은 어, 이렇게 될 수 있으나 아주 중요한 것은 융모를 코팅시키고 있는 이 콜타르와 같은 이런 점액질을 여러분 벗겨내지 않으면 이 장내 환경이 좋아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겠죠. 우리 장 속에 있는 융모를 코팅시켰던 이 콜타르와 같은 이 때를 벗겨내는 것이 변비를 해결하는 가장 첫 번째 조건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약 보름 정도, 아니면 변비의 심함에 따라서 이십 일, 이십오 일 정도의 단식을 통해 가지고 이, 이 융모에 끼어 있는 숙변을 제거하는 요 작업이 가장 먼저 필요할 것입니다. 이 필요한 작업은 저의 주스 단식 십오 박 십육 일 영상이 올라와져 있는데 그 마지막 날 십육 일째 영상을 참고하시면 어떤 원리로 이 숙변의 때를 벗겨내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영상을 띄울 테니 한번 꼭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담즙의 분비가 아주 적을 이유가 있습니다. 담즙 분비가 적어지면 지방 분해가 안 되겠죠. 지방 분해가 안 되면 장 속에 있는 유익균의 수가 월등히 줄고 유해균, 대장균의 수가 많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장의 환경이 나빠짐으로 해서 변비가 해결될 수가 없겠죠. 담즙의 분비를 늘리는 방법, 커피 관장을 통해 가지고 간을 대청소하는 겁니다. 커피 관장은 항문에다가 커피를 넣는 거지만 대장에서 간 문맥을 통해서 바로 간을 대청소하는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 있습니다. 거슨 학교에서는 이 커피 관장이 변비를 좋게 한다, 이런 내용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커피 관장은 커피 관장을 마쳤다 할지라도 커피 관장 과정에서 그 안에 있는 그 커피 속에 있는 천연당이 유익균의 먹이로 쓰여지는 아주 유익한 효과를 어, 가져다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물을 충분하게 먹으라입니다. 저는 물을 충분하게 먹었는데요. 이제 이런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뭐 이 리터 아니라 삼 리터까지 먹었습니다. 너무 답답해서요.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만 드셨습니까? 그러면 효과 없습니다.
무엇과 같이 먹을, 먹어야 할까요? 예, 소금과 같이 먹어야 합니다. 소금의 농도가 맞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우리 세포막 안 혈액의 염분 농도 영 점 구 퍼센트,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소변의 염분 농도 영 점 구 퍼센트, 꼭 요것을 맞추는 게 중요하겠죠. 우리가 가을철에 배추를 담지 않습니까? 김치를 먹기 위해서. 그럼 우리가 배추를 씻어서 소금에 치대서 몇 시간을 놔두면 배추에 풀이 푹 죽어가지고 수분이 빠져나가죠. 이것이 이제 소금의 삼투압 때문에 배추 속에 있는 세포 속에 있는 수분을 밀어내고 소금이 그 안에 이제 짠맛이 자리하고 있, 있는 상태이죠. 근데 요 이제 여기다 대고 우리가 맛있는 양념을 해서 치대 놓으면, 그리고 이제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우리 배추가 숙성돼서 먹을 때가 되면 어떻습니까? 그 풀이 푹 죽었던 배추가 수분이 아주 충분하게 흡수된 채로 탱글탱글한 정말 맛있는 김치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은 이 삼투압 작용 때문에 이제 그런, 그런 작용이 일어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물을 마시면 우리 몸속에 수분을 잡아주는 유일한 물질, 바로 소금입니다. 우리 세포 속에 물을 충분하게 잡아주기 위해서는 충분한 소금의 섭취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먹었던 물이 우리 세포 조직 하나하나뿐만 아니라 우리 장의 변비의 문제를 일으키는 그 장 속에도 세포 속으로 물이 들어가서 아주 탱글탱글한 우리 장의 세포를 유지해 주겠죠. 장의 점막이, 점막에 있는 분비물이 충분히 나오겠죠. 그러면 그 우리가 먹었던 음식물에 있는 수분을 뺏어갈 필요가 있을까요? 없겠죠. 자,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 장 속에 있는 때, 숙변, 골타르의 모양에 있는 때를 벗겨주는 작업이 필요할 것이고, 두 번째, 커피 관장을 통해 가지고 간의 기능을 회복시켜서 담즙을 충분하게 내려줌으로써 지방을 분해하고 장의 환경을 완전하게 바꾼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물과 소금을 먹되 비율, 비율대로 먹어서 우리 몸의 수분을 충분하게 잡아준다. 네 번째, 자, 이렇게 될 때에 우리 항문 끝에는 우리가 손을 만져보면 항상 촉촉하게 기름기가 나와 있죠.
자, 그것은 뭐, 무엇 때문에 그렇게 나와 있을까요? 우리 변이 빠져나올 때 그 촉촉한 기름기 때문에 항문에서 변이 잘 빠져나오도록 기름칠이 늘 되어 있습니다. 기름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름샘에 기름이 충분하게 나오게 하려면 우리 야채 속에 있는 칼륨이 많아야 되겠죠. 두 번째는 소금의 농도가 맞으면 우리 항문을 변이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기름칠을 윤활유 역할을 충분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난 뒤에, 기본을 갖추고 난 뒤에 그 다음부터 사과에, 사과에 좋은 펙틴을, 이런 성분을 우리가 많이 흡수한다든지, 키위 속에 있는 식이섬유를 흡수하시고 고구마를 드신다든지, 미역을 드신다든지, 다시마를 드신다든지, 청국장이든 고용량의 유산균이든 그 어떤 것을 위에다 얹는다면 우리는 변비로부터 아주 자유로워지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봐해봤어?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네, 오늘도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을 돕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